네, 오늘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정말 감사하고요. 저희 오늘 개봉 첫 주 주말에 저희 영화 범죄도시2 선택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자 감독님, 배우분들이 함께 해주셨습니다. 저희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범죄도시 2를 연출한 이상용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많으신 분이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배우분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사이드 미러가 날아가버린 USB 오너 강우석을 연기한 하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영화 재밌으셨나요? 네, 좀 묵은 체중이 좀 날아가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 이렇게 극장에서 꽉 찬 분 여러분 보는 모습이 정말 너무 오랜만인 것 같고요. 그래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정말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희 영화 재밌으니까 주변에 추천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지하 주차장에서 장이수 차에 매달려 있던 장순철 역할을 맡은 김찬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많은 홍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강해상 역을 연기한 손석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잘 모르겠죠? 얼굴이 많이 변했죠? 얼굴 많이 변했어요. 좀 많이 맞아가지고.
올려주시고 가시면 제가 좀 따라다니면서 감사 인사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장이수 역할을 맡은 박지환입니다. 아, 이렇게 정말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화 신나게 보셨죠? 네! 제가 누군지 아시죠? 네! 네, 하얼빈의 장첸이야! 이 기분 그대로 삶이 끝나는 날까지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길가메시 역할을 맡은 마동석입니다. 예, 마석도 역할을 한 마동석입니다. 네, 저희 영화가 지금 사흘 만에 200만이 넘었습니다. 네, 여러분들 덕분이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한국 영화가 다시 살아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손석구 배우가 6월부터 무대인사 합류하는데 많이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한 분 추첨해서 자그마한 선물, 예, 과자, 예, 박스 하나 드리겠습니다.
그럼 저 범죄도시2 3번 이상 관람하신 분.
네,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희 주변에 많은 입소문 부탁드리고 오늘 찍은 사진들 인스타나 뭐 이런 SNS 좀 많이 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오늘 그러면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